예, 벌써 삼월달입니다. 아, 일단 여기 산성동화 있는데 태울. 야, 이게 문화중앙아파트 앞인, 예, 우리 재유씨가 추천한대요. <laughs> 근데 이미 손님도 많이 가 있고, 여기 반찬과 고기 맛이 끝내준다는데, 예, 뭐 난장판입니다. 예, 메뉴도 간단해요. 이렇게 뭐 덜미살하고 뒷고기집이고, 야, 이거 반찬 봐라. 으아, 이야, 이거 소맥 한 잔 먹어야지, 이거 뭐 이거. 오, 호호호호. 자, 야, 덜미살 끝내준다. 아름답습니다. 예, 숯불에 딱 태우는 덜미살에 반찬까지. 이야, 재수씨 이거 술부터 따야 되겠는데? 이거 반찬에 한 잔 빨아야 되겠다. 이야, 덜미가, 이야, 아름답습니다. 예, 가스하고 요 새로 하나 시켰는데, 요거 이제 순둥이죠, 순둥이. 뭐 이제 없어가 못 먹지 뭐. 뭘 가려. 오, 호호호호호. 예, 됐습니다. <laughs> 소맥 한 잔 좀 받고, 맥주는 아이스브리자 가스죠. 일단 고기 굽기 전에 반찬에 주문하네, 반찬에. 겉절이에, 야, 이거 샐러드 이런 거 우리 없어 못 먹는다. 이야. 자, 일단 한 잔 이까지 하고, 트로, one, two, three, 트로 이리 와고. 예, 반찬 또 한 개. 야, 덜미 올라간다, 올라가. 야, 생고기 완전. 자, 이건 우리 샐러드 이런 거 좋아해. 이건 이게 뭐지? 무궁김치 같은데? 반찬 죽어나네. 스브랄. 아이고,
진짜 맛있죠?
환장하겠네.
저 나물들 먹어봐.
끝났다, 끝났어.
또 막힌다.
무정치에. 야, 여기 백반집 해야 되겠다.
응.
야, 여러분 이게 진짜 덜미입니다. 생고기 덜미. 와, 살아있네.
야, 이 위에 후비구가 흔들리지 마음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게 덜미살입니다. 진정한 뒷고기죠. 요놈 먹으러 왔습니다. 닭발. 야, 이거 숯불에 딱 구워야 닭발이지. 뼈 있는 닭발인가? 네, 이 뼈 없는 닭발이 여러분들 어, 아마추어고, 우린 프로페셔널 뼈 있는 닭발. 야, 뒷고기에 닭발에 소맥 한 잔. 이게 로망 아닙니까? One, two, three, 털어. 빌어버려.
아니야,
야, 불금은 어차피 저는 뒤지는 날이에요. 요게 볶음짠인데 약간 빨아가지고 볶은 거 있잖아. 어우, 짠지만 있어도 소주 열 병 하기라니까. 이야, 야, 술이 들어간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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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덜미에 소맥에 닭발이가 숯불에 바싹바싹 구워가고 있습니다. 덜미는 우리 김 대표님에게 부탁했고, 야, 이 닭발 봐라. 삼족 아닙니까? 여러분들, 삼족 아시죠? 야, 이게 덜미다, 이게. 이야. 여기 태울인데, 여기 산성동입니다. 아, 저희가 좀, 어, 전 동구 삼성동에서 좀 멀, 멀지만, 자, 김 대표님도 한잔 할까요? 토로. 이야, 이 불맛에 빠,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비르바르뽕. 한 잔 먹으면 뭐다? 덜미는 조금 더 가야 되고, 아이, 고졌어? 야, 이거 첫, 첫 고기는 소금만 살짝 찍어서. 야, 끝났네. 오링입니다, 여러분들. 오링. 이 닭발이 숯불에 잘 익었습니다. 야, 여기 뒷고기는 꼬들꼬들 덜미살이 최고지. 저는 뒷고기 중에 그 흐물흐물한 게 있어. 이게 뭐, 뭘 사려하는데 그건 맛없어. 무조건 덜미야.
어, 여기, 여기다 주세요.
예. 예, 후식청자 이천 원인데, 와. 행복 별거 없네요, 여러분들. 이건 당하고도 발입니다. 아, 음. 뼈닭발입니다. 이야.
여러분들, 닭발에 덜미에 청국장에 위기입니다. 말이 필요 없네, 여러분들. 야, 한 잔 더 빨아야 돼. 토로. 야, 구라 없습니다. 덜미 하나 조금만 살짝 찍어서. 야, 이 꼬들꼬들 쫄깃. 여러분, 이런 노래도 아십니까? 아, 예, 이, 요, 우, 아, 예. 그냥 추억이 생각나는 그 맛이네요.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 토로! 네, 술 한 잔 먹었고, 고기 익는 사이, 이, 요게 후시청 이천 원이에요. 야, 야, 청국장 일 등이다, 이게.
삼천 이천 원.
야, 이거에 공깃밥만 있어도 고기 다 빼. 고 대표 고기 다 빼. 야, 다음에 오면 청국장에 공깃밥 세 개 시켜서 소주 열 병 못 내겠다. 어차피 오만 원 내는 거. 털어! <laughs> 오가는 소맥사의 사랑은 싹 튼다, 아닙니까? 여기는 산성동 태울이고요. 사실 술도 술인데, 고 대표 고기는 안 타게 좀 도와줘. 네, 지금 고 대표가 지금 이제 막 퇴근해서 지금 정신줄 반 놨어요. <laughs> 원래 잘생기면 봐주는데, 뭐 금산바닥에서나 미남이지, 도시에 나오면은 준발이도 안 돼가지고, 네, 금산에서는 한 뭐 열두 명이 기절했다는 소문도 있는데, 시내 나와서는 기절한 사람이 없어.
금산에서 미남이었어?
우리 만경 대표님만 기절하지, 뭐 기절한 사람이 없어. 희한이야. 소주, <laughs> 소주 새로 새로.
뭐야?
아니, 첫 잔이니까.
아, 오늘 짠. 아, 그래.
먹었어?
아, 오빠 먹어야 돼.
왜 급혀?
왜냐면 늦게 왔으니까.
아, 그러면 같이 먹어, 뭐.
후라자 삼백.
응. 아니, 그러니까 앉자마자 후라자 삼배를 가야지. 토로. 야, 안주 다 이거, 이거, 너, 이게 타면 안 되는데, 이게. 자, 우리 고 대표가 시골 사람이라 약간 태우는 습성이 있더라고. 어우.
아, 닭발 먹어야지. 어, 가- 아니, 아, 안에 올리면 안 돼.
저는 짠,
어.
짠지가 기가 막히네.
장난 아니죠, 언니. 간이 장난 아니에요. 반찬이.
음. 맛있어.
여러분, 닭발을
대박.
우리 그냥 먹지 한 잔 빨았은 게, 야, 야들야들 쫀득 좋다.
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네, 쏙 빨았습니다.
거기서?
어우, 좋다. 아름답습니다. 됐어!
먹고 해, 먹고. 이거 먹고 해. 오빠도 지금 배불러.
야, 아유, 다음에 올 때, 배고플 때 와서.
계란말이 엄청 먹고 싶었는데
아유, 지금 저 닭발만 해 충분해. 더러! 아유, 우리 또 만경 씨니까 뭐라 하지. 우리 랄부였으면 고 대표 뭐 틀림만 없었으면 주턱 나갔다 지금. 옥수수 막 흘리, 주먹 그냥 시계 나갔지.
나.
더러. <laughs> 여러분들 이 반찬도 많고 안주도 이렇게 많은데 여기서 안주 추가는 사치입니다.
아우, 먹고 매워져갖고.
오빠, 한 번 더 먹으면 안 매워져.
오늘 산성 태로 와서 이거 보세요.
두 개 먹었어.
예, 닭발인데 와,
세 개 먹었다.
깔끔해. 그리고 이거 이천 원에 청국장인데요. 전 밥을 천 원 추가해서 시켰습니다. 여기 쓱쓱 사부작 사부작 쓱쓱 돌리고 돌리고 비벼가 요렇게. 요거 안주야. 오, 여기 손님 꽉 차 있고 태울에서 여러분들, 야, 여기는 덜미살 이 인분에 닭발 하나면
저희 카스 하나 주세요.
야, 내가 사장 동생이야.
끝납니다. 여러분들 후회 없습니다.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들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춘봉이라님 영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